어, 뭐지, 뭐 어떻게 진행... 어, 제가 처음인가요? 큐시트 이런 거 없죠, 저희.
아하이, 사치를 부리시네. 라이브로다가 바로 따타탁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좀 직원분들이 구매한 아이템들을 같이 한번 소개하면서 직원 알아가기? <laughs> 알아갈까요? 그래서 재민씨가 자기소개 하셨나요? 짧게.
짧게 저는 ETC에서 디자이너를 맡고 있는 김재민이라고 합니다.
뭐 써오셨나요, 여기다가?
어, 안 써왔습니다. 이게 지금 숨겨놓은 건데 지금 이거 공개해야 돼서.
평소에 좀 어떤 스타일 즐겨 입으시는지.
어, 저는 편안하고 유행을 따르되 똑같은 느낌 안 나고 싶어서 조금 다른 포인트를 잡습니다.
어.
뭐 예를 들어 어글리 슈즈가 유행을 한다. 그럼 뭐 발렌시아가 슈즈 되게 많이 신으시는데 저는 조금 틀어서 악셀 아리가토 이런 식으로 갔거든요.
아, 맞아요. 어.
조금씩 다르게 사람들이 많이 입는 거를 생각보다 기피합니다. 그러니까 알아는 보는데 괜히 겹치면은 뭐 맞춰 입은 것 같고 그래서 조금 피하려 합니다.
어, 좋은데요? 나 같은 경우는 그냥 검정티에 막 이렇게 무난하게 하는데 재민 씨는 좀 이런 컬러풀한 게 되게 잘 어울리셔가지고
저는 뭐 이런 거 좋아해서 진짜 이쁜데 이게. 아, 그리고 지금 대표님이 너무 맛있게 puckering 돼 있는데 저도 이렇게 딱 puckering 되고 싶거든요.
이게 막 입으면 이렇게 되던데?
네, 진짜 계속 입으면서 주름을 많이 지게 하려고. 저희는 약간 손맛이 묻는 게 더 멋있어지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첫 번째로 구매하신 아이템 한번 좀 보여드릴 수 있나요? 언제 사신 거지?
제가 저번 월급 받아서 산 겁니다. 진짜 비싼 바지인데 제가 근데 몇 번 입지를 못했어요.
어. 왜요?
어, 조금 아깝더라고요.
되게 엄청 빈티지하다. 어, 이번에 그 모드나인에서도 그렇게 나왔었는데.
그래서 저는 궁금하더라고요. 이거 보니까 어, 좀 다를까 싶어서 한번 궁금해서 산 것도 있어서.
내가 느끼기에는 이런 말 해도 되나?
어, 하셔도 됩니다.
모드나인이 더 퀄리티 좋아요. 프린팅의 결이 다른 느낌이야. 걔는 진짜 같거든? 얘는 살짝 딱 보면은 프린트가 찍혀있는 느낌이 나긴 해요. 저렴한 느낌이 나지는 않고 디자인스럽게 들어가긴 했어.
이런 거 신경 안 쓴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재봉선도 삐뚤어져 있어도 그냥
일부러 튼 거 같아 그냥. 여기 벨트 고리도 이렇게 틀어져 있네요. 옛날 빈티지 모델이라 그런가?
그 맛을 최대한 살린 것 같습니다. 원래 이런 청바지가 밑단에 이염이 잘 되잖아요.
아, 맞아.
근데 이거는 그런 걱정이 없어서, 예, 그게 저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
디지털 프린트라서. 음. 구매처랑 가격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, 얘는?
구매처는 이제 제가 일본 직구 해가지고 어, 그게 제일 쌀 것 같다라고 해서 했는데 아, 젠테에서 또 싸게 팔고 있더라고요.
아, <laughs> 어, 매드 젠테.
그래서 한 십만 원 정도 손해를 봤습니다.
어우, 새든데요. 디지털 프린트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장점을 되게 잘 녹인 바지 같아요. 디자인적인 요소도 재미있게 들어가가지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
이게 실제 리바이스에 사용한 부자재를 다 썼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리벳이나 이게 리바이스 옛날부터 썼던 거 실도 똑같이 쓰고.
어, 걸로 했구나. 이게 보니까 이런 게 있었네. 빈티지 스토어 베르베르진이래요.
아...
거기에 있는 거랑 해가지고 이렇게 협업을 한 건가 봐. 이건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려고 구매하셨나요?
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 입으면 돼요. 사실 근데 이런 게 바지가 세니까 너무 위아래가 또 지금 밝거든요. 요거에 그냥 깔끔하게 위에는 해도 포인트가 확 되더라고요. 이게 생각보다 핏이 깡패여서.
이거를 일부러 안 묶거든요. 벨트를 하고 얘를 일부러 안 묶는 게 끈이 이렇게 튀어나온 것도 너무 예뻐서 뒤에도 여기가 주머니 조금 밑에 달려 있어서 이게 굉장히 긴 편인데도 잘 보입니다. 그래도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
준야가 예전에 되게 잘 나갔을 때가 한창 workwear 엄청 유행했을 때 그때 엄청 잘 나가긴 했었거든요. 근데 요즘에도 보면은 일본 브랜드들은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브랜드 결이 좀 동일하게 나오면서 차이가 좀 트렌디한 거, 이것도 보면은 디지털 프린트 딱 트렌디하게 넣은 거잖아. 요런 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냥 속된 말로 약간 좀 변태 같은 것 같습니다. 디테일이 엄청 많아서 어 그거 진짜 그렇게 좋아하지 않으면 못하는.
어, 맞아 맞아. 자, 다음 구매하신 아이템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다음은 blokecore 또 유행하지 않습니까?
볼로과.
저도 거기에 한번 살짝 편승해보자.
<laughs> 어. 어, 이거 어디서 사셨나요? 요거는?
이거는 올드래플 저지로 해서 치면은 되게 많이 나와요. 그래서 팀도 되게 많고, 근데 레플리카 라인이니까 레플리카 라인은 이제 유니폼 팬 서포터즈 개념으로 그냥 정식 유니폼보다는 그냥 팬들이 입는 느낌으로 만드는 거거든요.
아, 아,
그래서 예, 레플리카.
아, 그래요?
그래서 레플리카여서 이거 가격 들으면 진짜 놀랍니다.
아, How much?
육만 원 미칩니다. 오, 육만 원대?
어, 근데 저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첼시, 리버풀 이런 건 다 아니까 남자들 오히려 로고가 처음 보는 팀이 들어가니까 어디 브랜드인가 했어. 뭐 팔라스인가 이랬어.
사실 놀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킴 카다시안이 최근에 에이에스 로마 그거 저지를 입은 거를 아 그게 너무 이쁘더라고요.
네. 한번 볼까요?
그거를 어 따라하고 싶다.
킴 카다시안.
아, 킴 카다시안 따라하고 싶다. 그래서 찾아봤는데 어, 역시나 파급이 다 나갔어요.
어,
진짜 이뻐요 이게. 어 예쁘다. 올드 저지 한번 찾아서 한번 그런 식으로 해볼까 해서
제가 봐도 요즘에 컨텐츠 하려고 이런 거 찾아보면 비싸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좀 이렇게 빈티지 걸로 사는 것도 좋은 것 같아. 가염이신데요, 재민씨?
어 룩이 좀
입고 이렇게 진짜로 다니시나요?
고등학교 <laughs> 이게 제가 오늘 룩에는 또 이렇게 안 맞춰서 온 것도 있어서, 근데 시원하게 잘 맞춰서 입으면 또 괜찮을 것 같아서 원하면은 뒤에 마킹도 가능해서 예, 자기 뭐 원하는 선수 이름이나 자기 이름이나 번호나.
<laughs> 어, 진짜요? 왜 재민이라고 안 넣었어요, 이름에? 등에?
어, 저는 아무것도 없는 게 힙합이다.
그냥 브랜드 같긴 해, 더.
예.
어떻게 스타일링 하려고 구매하셨나요, 그거는?
원래는 지금 모자가 너무 시뻘개서 얘 one point로 가려고 하긴 했습니다.
어, 잘 어울려요.
그냥 밑에는 톤을 죽이는 식으로 해서 되게 편하게 입으려고 산 거라 만족합니다.
만족하시나요?
이게 제일 장점이 역시 운동복이다 보니까 되게 시원하고 세척도 그냥 하고 쭉 짜고 뭐 이렇게 해도 금방 마르거든요. 그래서 이건 그래도 조금 입었어서
빨아봤어요? 대신에 내가 봤을 때 이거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이런 식으로 올드 래플 저지 입어서 멋있으려면 좀 스타일 자체가 멋있어야 돼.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은 요즘에 그냥 현대적으로 해석돼서 나오는 저지가 그런 류의 볼로코가 맞는 것 같고, 본인 스타일 자체가 좀 확고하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찾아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오늘 소개해주신 아이템 말고 따로 또 이렇게 소개를 해주실 거 있나요?
마곡에 제 아는 형이 하는 베지시라는 가게가 있는데 브런치 가게인데 진짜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.
어... 어허... 지인 찬스.
샐러드 맛집.
샐러드도 드시나요?
이게 근데 샐러드만 한다기보다는 또 파스타 막 이런 게 있는데 되게 맛있어요.
이런 거 많이 궁금해하긴 하겠다. 재민 씨는 패션 쪽에 소비하는 금액이 소득의 몇 프로 정도 되시나요? 이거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고.
약간 비밀이긴 한데 아, 돈 진짜 많이 씁니다.
<laughs> 그래요?
제가 업이 또 그쪽이다 보니까 남들이 이제 뭐 공부하는 교과서 산다 생각하는 느낌으로 서적 이런 식으로 해서 구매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저는 많이 사기도 하는데 resell을 많이 해요.
아, 안 입고 팔고 안 입고 팔고.
돌릴 수 있는 거죠. 요거 음. 팔고 요거 사고 요거 팔고 요거 사고 이렇게 하니까 대부분 저는 절반 이상 쓰는 것 같습니다.
저도 근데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안 입는 건 계속 좀 순환하면서 좀 유지했던 것 같아요.
생각보다 부지런해야 돼요.
부지런해요.
예, 그게 업도 계속 해줘야 되고 봐달라고.
사진도 잘 올려야 되고
예, 그죠. 그래서 좀 귀찮긴 한데 그러면 이제 자기네 소득에 비해서 그죠.
다양한 거를 많이 입어볼 수 있죠.
그럴 수도 있고 이제 돈적으로도 부담을 좀 덜 할 수 있다.
어, 모자도 많이 요즘에 쓰는데 모자 브랜드 하나 추천해 줄 거 아시죠?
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표준 느낌으로 두루두루 괜찮은 거는 슈프림인 것 같아요. 머리 크기나 뭐 이런 것들 다 그런 거 상관없이 가장 표준에 근접하지 않나.
음, 슈프림이 곧 들어오잖아요, 이제 한국에.
어, 저 한번 가보긴 하려고요.
어, 저, 저도 가려고요. 같이 갈래요? 주말에?
좋습니다. <laughs>
주말, 주말 어때요?
Try, 전 좋습니다. Try.
그러면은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하고, 재민 씨 인스타그램 있나요?
있는데 공개를 해야 되나요?
공개하고 싶으시면 해도 되고, 사람들이 좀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것 같기도 해서.
그건 제가 조금 더 나왔을 때 추후에 제가 이엔티피긴 한데 살짝 아이입니다.
아, 아직은 부끄럽다.
그죠?
재민 씨도 뭔가 다양한 브랜드를 입는데 자기만의 또 스타일은 또 확고하신 분이라 뭐 앞으로도 영상에서도 이것저것 구매하시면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, 그러면 또 다음 직원분으로 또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히 계십시오. 아! 저희 outro 이제 짰거든요. 아니, 손, 손 대고. 안녕히 계시죠.
<laughs>